상대 상대 족비라는 썰이 있다. 아, 언더헤븐. 언더헤븐이랑 사이트. 아, 버키는 뭐 끝이 안 나네.
사이트 잡았는데? 클이잖아.
아, 나 지금 한 전판 이번판 합쳐서 버키한테 그냥 한 이십 번 이상 죽는 거 같아.
기다려봐, 사이트.
벤트 하나, 벤트 하나 갔어. 백업 땡겼다, 헤븐에서.
아! 헤븐 레이즈.
어, 뭐야? 어, 야, 뭐야? 나 반대로 갔네?
잡았어.
대박. 오, 까비.
아, 둘, 아.
둘. 헤븐 둘.
둘.
하나, 까비, 까비.
아깝다.
레이즈가 A 고정인가?
그 램프 쪽에서 계속 보는 것 같은데?
그러면 얘 궁수 나올 거거든? 이거 진짜 한 발씩만 받자. 진짜 할 수 있다?
난 우선 Q로 하늘로 날릴 준비할게.
야, 야, 죽지만 마.
나는 그럼
반샷 맞아야 돼, 레이즈 궁으로. 힐 줄게.
그냥 잡으면 안 돼? <laughs>
나 궁 있긴 하거든? 궁 쓰고 가볼래?
오케이.
그러자.
벤트 하나, 램프 하나, 램프 하나.
야, 이거 뒤에 미드 밀었다.
난간 하나.
뭐야, 어, 뭐야. 댕댕 부실러다 제가 죽었는데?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지
헤븐들 레이즈 궁 있다!
날린다.
쿡, 쿡진가? 쿡지?
어, 씨!
헤븐. 아, 까비.
아, 아까워.
까비.
이거 데드 그냥 사이트에 텔 타라. 궁.
그래야겠다. 연막 까고 갈게.
아, 바로 go?
얘네 사이트에 없긴 함.
가자.
안 맞았어? 나 천천히 들어갈게. 레이나 씨 포. 나나 사이트인!
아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비 망상 맞다.
Heaven! Heaven last, heaven last! 와! 개고수.
우,
나이스!
굿고!
존나 잘 쏴, 세이지.
알비래.
아, 세이지가 알비야?
야야. 내 이거 총 쓸래? 그냥 사이퍼? 나 따고 쓸게. 어, 진짜 밖에? 오케이.
큐.
데드야, 저지 써야지, 저지.
안 돼. 그럼 지, 우리 수비 때 쓸게. 안 돼, 안 돼.
<laughs> 상대 써?
어, 상대 쓰면 돼. 게임 뒤집어진다. 어디 갈래? 경로를 정하자.
헤, 헤, 헤븐 타줄 준비하셈. B 가자.
그러면 연막 까줄게.
아, 이거 벽 쳤어. 안 맞았어. 기둥뒤 하나.
어, 뭐야?
눈을 가려주지.
벤트 한번 더 가려야겠는데? 벤트 레이즈.
아, 피! 어? 야, 제발, 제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
무결점 플레이.
아, 씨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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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최종 라운드.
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. 야, 씨발, 몰라. 그냥 A 조져. A 조져! A 조져.
<laughs>
아, 진짜. 아, 개말린다.
얘들아 잘 가라. 저 댕댕이 보내줄 수 있어요.
아, 석가래 있네.
백사 오퍼.
나이스.
아, 일로 왔네.
씨티 하나?
아, 시티.
헤븐의 씨티일 거야.
헤븐.
어? 아, 씨!
아, 까비.
아, 조졌다. 나 불슬이다 이거 지면.
나도 그래. 같이 가자.
야, 뭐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필! 아, 백사십구!
아, 씨!
온다.
야, 제트피 오십. 갑바 없음. 오! 할만해!
야!
야, 언더 하나!
언더.
근데
적군이 한 명
오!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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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사이트! 천천히 피해망상 있어.
아, 여기 있어, 여기! 나이스! 아, 다행이다, 씨발.
이걸 이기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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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에이.
존나! 버니야!
야!
우와!
아!
나이스. 아, 아까비, 아!
야, 하나 개피!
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있었어. 앞에 있다. 앞에 있다.
오멘 피 백.
나이스, 나이스.
우후!
아, 나이스.
나이스야, 핑크와드 오졌다 인정? 인... 아,
핑, 원래 핑크 하드가 오 초 뒤에 없어져나?
재장전.
야, 진짜 진짜 그냥 애들 어디인지 싹 다 알려줬어 이거 진짜.
오, 뭐고? 백사이드 탔네, 공.
아, 위에, 위에, 위에!
아군이 한 명.
아,
스파이크 설치.
으아!
이 파티 다시 뭉치면 안 돼, 씨발.
<laughs>
다 헤어져, 헤어져. 씨발.
아 진짜. 아니 너무 질캠팟이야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이 새끼 유튜브가 제대로 뽑네, 씨발.
아, 아니 뭐 이거 이게 유튜브 가기야 씨발 육십육인데.
와, 이렇게 돼. 얘들아, 보여줘!
스파이크 설치.
사이트 하나.
사이트에 헤븐.
사이트 램프, 사이트 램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먹어, 먹어, 이거 먹어.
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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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삐삐삐.
여호!
오!
어허!
살아는데?
야, 페이크, 페이크.
나이스!
야, 해봐 낙하! <laughs> 왜 그 많은 사람 중에 슈바 가만히 있는 나를 잡니, 알비야.
<laughs>
야, 일하 남았는데? 라스트 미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레나야!
와, 레이나 개고수!
좋아, 좋아.
천천히 궁 쓸게, 이러면.
이들.
<laughs> 뭐야!
오!
공수 교대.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이걸 여기까지 왔다.
주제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.
배트러시였다. 좋대.
아, 왼쪽 위에 있다.
아, 뭐야, 오른. 해보.
대대야, 살아!
한 명 남았습니다.
둘, 둘.
씨발 뺑 다 맞았다.
무결점 플레이.
야, 좋됐다! 집중해! 좋됐다! 집중해!
야, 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.
좋됐다!
교대.
어?
나이스! 삼 대 이, 삼 대 이, 같이, 같이!
사이트. 사이트 하나 있을걸?
벤트의 사이트.
한 명 남았.
나 사이트!
집중해! 집중해!
집중, 집중!
난간 몰라요? 없어, 여기는 없어, 일단, 왼쪽은.
해봐, 하나.
아군이
낚시, 낚시. 왼쪽 확인.
아비, 아, 아깝다.
야, 없었는데, 이거?
어디 있었어? 여기 있었어?
얘 삐어봐. 삐세트!
견디야! 야, 우리 보스 죽었다. 와!
나이스!
언더하면 피! 언더하면 피! 세즈 피리야! 히라기를 잡아라!
같이!
라스트 메인 조심!
안 맞았어. 헤븐 조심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 나이스. 죽지 마라.
씨티 하나 왔다, 씨티 하나 왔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아, 오멘 칠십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.
와, 저걸 나오네.
아!
아. 아.
어,
아.
아, 존나 아깝다. 아, 씨.
보인다. 딸기가 좋아. 딸기가 좋아.
공수 교대.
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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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매치 포인트.
가서 석가래 뺑.
할만해. 야, 기둥기 하나, 메인 하나. 나이스, 기둥기 하나.
한 명 남았습니다.
지금 뒤, 어, 야, 어디냐?
몰라, 레이즈 몰라.
짜잔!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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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Heaven 사운드.
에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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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버.
가서. Nice.
어이.
천천히. 사 대 이야. 천천히. 천천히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 자리 잡아.
어?
Nice!
나이스.
No!
좋아! 가는 거야! 우선 B main에 세이지 있으면 A야.
야, A 안 보였어.
자, 비싼 도 많아. 비싼 도 많아. 되게 깨줘. 무조건.
에, B B B B.
테드야, 한 마리만 잡아!
아, 아니, 안 돼. 이게 눈가리를 깨줘야 되는데. 아. 까비, 언더브. 아니, 눈가리 때문에, 아.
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눈가리 해봐. 아니, 그러세요. 뭐야. 십자가 뭐야, 이거.
와, 무시하나.
<laughs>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.
아, 웃기네. 아이.
실명 성공. 묻어버렸어.
아! <laughs> 존나 깐데. 사이트 안 보여?
야, 바로 아래! Nice! 씹어 먹고! 야, heaven 하나 올 거야. Vent였던 애.
Heaven.
Heaven heaven 하나 바로 앞에.
야, 둘, heaven, 둘, heaven!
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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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대일이야, 이 대일. 같이, 같이, 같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점프 잘못했어.
사이트. Nice! 다행이다, 씨발.
나이스!
아, 알비니까 더 부담되네, 씨발.
어. 좋아.
공수 교대.
아, 나. <laughs> 채팅을 씨발, 이제 맞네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뭐야, 이거. 알비. 어, 어. 빼, 빼, 빼.
비제이.
B B B B B.
설한다.
아, 잡았다. 설해제, 설을 막았고. Nice. Nice, 버니! 하나 더 조심.
나이스.
연막색 조심. 나, 아!
어,
아!
얘 A였어.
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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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얘, 얘, A 혼자 있던데. 에, 매, 매, 매. Nice! <laughs> 어, 어, 힘들었다.
수비팀
아, 오늘 게임 다 했다.
어!
아, 존나 힘드네.